우리가 이제 어떤 사업을 준비하고 시작할 때 가장 먼저 고민하는 것이 있습니다. 물론 사업 아이템이라든지 기술에 대해서도 고민하지만 아이디어라든지 기술이 있으니까 사업을 시작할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제 아이디어나 기술을 가지고 사업화하려고 할 때 가장 첫 번째 걸림돌이 되는 게 있죠. 바로 자금입니다. 그런데요, 해외에서는 초기, 그러니까 아이디어 단계에 있을 때 투자하는 투자자, 투자처로 3F, 3F를 들고 있습니다. 3F는 바로 패밀리, 그러니까 가족이죠. 그리고 프렌드, 친구, 그리고 fools, 바보 같은 사람이 투자한다는 거죠. 3F는 바로 패밀리, 그러니까 가족이죠. 그리고 프렌드, 친구, 그리고 fools, 바보 같은 사람이 투자한다는 거죠. 그만큼 초기 단계에 기술이나 아이디어만 가지고 창업을 한다는 건 투자를 받기에, 자금을 확보하기에 굉장히 어려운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자본을 충분히 가지고 있지 않다면, 그리고 자본을 많이 가지고 있는 사람이라고 하더라도 자기 사업에 대해서 내 돈을 넣어가지고 사업하라는 것을 좀 더 객관적으로 설명하자면 내가 내 사업에 투자하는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한다면 무턱대고 내 돈으로 집어넣어서 사업을 처음부터 만들어가는 것은 상당히 어려운 부분, 그리고 부담스러운 부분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 측면에서 내 돈이 아니고 내 사업을 알아주는 의미 있는 곳에서 자금을 수혈받는 것, 그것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그런 측면에서 우리가 꼭 검토해야 될 것이 바로 정부의 지원사업과 정부의 R&D 지원사업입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그냥 정부과제, 정부자금 이렇게 이야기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렇게 정부자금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 크게 보면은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융자예요. 기보라든지 신보, 그리고 중진공, 각 지역별로 있는 신용보증재단 이런 데에서 저금리로 보증서를 발급받아가지고 대출받는 겁니다. 물론 이제 몇 년 전까지만 하더라도 초기 기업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융자를 받는 것도 자금을 받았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는 상황이었지만, 최근에는 창업 생태계가 많이 활성화가 됐기 때문에 이제 막 사업을 시작하는 단계에서 융자를 받고 시작하는 것은 좋은 선택지는 아닙니다. 제가 이제 말씀드리려고 하는 나머지 두 가지가 더 중요한데요. 바로 정부의 지원 사업과 그리고 R&D 과제, R&D 지원 사업입니다.
이 정부의 지원사업은 이제 보통 창업지원사업이라고 이야기하는데요. 이 창업지원사업과 R&D, 이건 이제 보통 연구개발 과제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두 가지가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게요. 정부 지원사업이란 건 창업 지원이나 새로운 기술의 연구개발을 위해서 정부에서 자금을 지원하여 사업과 R&D 활동을 지원하는 겁니다. 저도 창업하는데 도움을 받을 수 있나요? 이런 이제 문의가 많이 옵니다. 그런데 저 창업이라는 단어 때문에 식당을 하려고 한다, 독서실을 하려고 한다, 당구장을 하려고 한다, 이런 분들도 문의를 많이 하거든요. 근데 정부에서 지원사업 내지는 R&D 과제로 지원하는 이런 것들은 전부 기술 창업을 지원하는 겁니다. 식당이라든지 당구장, 독서실은 지원을 받기가 상당히 어렵다라는 겁니다. 자, 이런 지원사업 그리고 R&D 사업은 자금의 성격은 출연금입니다. 융자금과 대비되는 개념이죠. 출연금은 대가 없이 제공하는 비용입니다. 반면에 이제 융자금은 이자를 꼬박꼬박 내다가 일정 시기에 원금을 갚아야 되는 것이 바로 융자금이죠. 그러니까 융자금으로 사업을 한다는 것은 내가 그 이자를 낼 수 있을 정도의 여력을 확보해야 된다라는 부담도 있고요. 그리고 어느 일정 시점에 원금을 갚아야 된다라는 부담도 있습니다. 대부분의 이런 융자금 같은 경우에는 중진공이나 기보 같은 경우에 기보는 뭐 매년 보증서를 연장하는 형태이고 2, 3년이 지나면은 원금을 조금씩 까나가는 그런 형태고요. 중진공 같은 경우에는 5년이면 5년, 8년이면 8년 기간을 정해가지고 앞에 2, 3년 정도를 거치기간 이자만 내다가 그리고 나머지 기간 동안은 균분 상환하는 개념입니다. 그러니까 원금 상환이 들어가면은 뭐 단 3천만 원이나 5천만 원만 빌리더라도 월에 100만 원 이상을 내는 경우가 발생하기 때문에 상당히 부담이 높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부의 창업 지원 사업이나 R&D 지원 사업을 활용하는 것이 상당히 의미가 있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이런 지원 사업이라든지 R&D 사업은 누가 지원하느냐? 정부 부처에서 지원합니다. 과기정통부나 산자부, 그리고 중기부라든지 각 지방자치단체 이런 데서 주도하는 지원 사업들이 많고요. 그 밖에도 이제 산하기관에서 지원하는 사업들이 있습니다. 창업진흥원, 창업진흥원은 이제 중기부 산하의 창업을 촉진하기 위한 기관이죠. 그리고 각 부처별 산하진흥원들이 있습니다. 이 진흥원들에서 지원하는 사업들도 상당히 쓸모 있는 것들이 많습니다. 자금 지원 규모는 사업에 따라서 상당히 천차만별이죠. 몇 천만 원에서부터 수십억 원까지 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창업 지원 사업은 창업진흥원에서 하는데 1억 이내고요. 보통 R&D 사업은 이제 중기부나 산자부 같은 곳에서 하는데 보통 1억 5천 이상입니다.
자, 정부 지원 사업 예산을 살펴보겠습니다. 깜짝 놀라실 텐데요. 1년에 정부에서 R&D 예산만 연에 20조가 넘습니다. 주요 부처의 이제 R&D 예산은 뭐 11조가 좀 넘고, 그 중에서 가장 많은 부분은 과기정통부 기초기술을 개발하는데 사용을 하고요. 그런데 이제 피부에 체감적으로 와닿는 걸로는 중기부에서 가장 많이 지원을 하는 걸로 느껴집니다. 왜냐하면 2조 원 남짓한 돈인데 1억 5천만 원 이런 식으로 금액이 그렇게 많지 않은 걸로 여러 건을 지원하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수혜를 입게 됩니다. 중기부의 R&D 사업이 가장 대표적인 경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산업통상자원부도 2조가 넘는 자금을 집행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산자부 같은 경우도 각 건별로 상당히 금액이 높은 지원 사업들을 주로 하기 때문에 수혜를 받는 기업들의 수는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자, 그러면요, 여기에서 연간 신설 법인을 한번 살펴볼게요. 1년에 약 10만 개 내외의 신규 기업들이 만들어진다고 하는데, 이 중에서 제조업이라든지 서비스업을 살펴보면 3만 개에서 5만 개밖에 안 됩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저 정부에서 지원하는 20조 원이란 금액을 산술적으로 3만 개나 5만 개로 나눠보면요, 아무 기업이나 회사만 만들면 3.8억, 적어도 2.3억은 받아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전혀 그렇지가 못하죠. 네, 대부분의 예산은 기초기술이라든지 아니면은 산업자원부의 큰 프로젝트들을 지원하는 데 사용이 되고, 우리 신설법인들에게 지원이 되는 것은 2조 원 남짓한 중소벤처기업부의 자금이기 때문에 내 주변에서 창업을 했는데 정부의 지원을 받았다라는 기업을 찾기가 어렵거나 혹은 아주 어렵게 지원을 받아냈다라는 이유를 말을 듣는 이유가 바로 그런 이유 때문입니다. 바로 이런 지원 사업이 모두에게 적용되지 않는, 그러니까 모두가 아무나 받지 못하는 이유는 간단합니다. 지금 저희가 이제 코로나 때문에 어려움을 겪고 있고 그래서 지원금을 받잖아요. 이런 것들은 복지의 차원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기술 개발과 관련된 정부의 지원 사업, 연구개발 과제 같은 경우는 복지의 개념이 아니고 기술 개발 그리고 산업진흥을 위한 자금이기 때문에 누구에게나 아무에게나 지원하지는 않고 있습니다. 그 지원 사업을 시행하는 주요 부처를 살펴볼게요. 제가 몇 번 방금 말씀드렸지만 일단 가장 우리 체감적으로 와닿는 곳은 창업진흥원과 중소벤처기업부입니다. 그리고 이제 산업통상자원부, 과기정통부가 있는데요. 창업진흥원은 금액은 좀 적습니다. 보통 뭐 1억 원 이내예요. 그런데 굉장히 많은 기업들을 지원합니다. 그러니까 수혜를 입는 기업들이 많다는 거죠.
그리고 뭐 그렇게 보면은 난이도도 낮고 과기정통부가 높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사실 꼭 이렇지만은 않습니다. 왜냐하면은 창업진흥원 지원사업이나 중기부 지원사업 같은 경우에는 초기 기업이면은 누구나 신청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진입 장벽 자체가 높지가 않아요. 예를 들면은 뭐 중기부 초기 기업들을 위한 지원사업 같은 경우에는 뭐 7년 이내면은 신청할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 7년 이내 기업이면 아무나 신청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굉장히 많은 기업들이 신청을 합니다. 일반적으로 중기부 과제 같은 경우는 20대 1이 넘고 창진원은 뭐 100대 1까지도 간다고 합니다. 경쟁률이 높으니까 난이도가 높아서 선정되기 어려운 게 아니라 경쟁이 높으니까 변별력 부분에서도 문제가 되는 경우가 있어서 선정되기가 좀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반면에 이제 산업통상자원부나 과기정통부 같은 경우에는 프로젝트는 크고 예산은 큰데 반해서 아무나 신청을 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뭐 3대1, 5대1 정도의 경쟁률을 보입니다. 그러니까 경쟁률로 따지면은 쉬워 보이지만 사실상 기술적인 진입장벽 그리고 회사 규모라든지 자격 요건에 대한 진입장벽이 있기 때문에 아무나 신청할 수는 없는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이제 부처별로 지원하는 성격이 있습니다. 일단 창업진흥원과 중소벤처기업부 같은 경우는 창업지원금의 성격이 강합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이제 기술 창업으로서 기술의 포인트가 맞춰져 있다기보다는 창업, 사업화의 포인트가 맞춰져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중기부, 산자부, 과기부 같은 경우에는 연구개발 자금, R&D 자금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즉 기술적인 혁신성, 진보성을 위한 새로운 기술을 개발하는데 정부의 자금을 투여하겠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런데 계속해서 제가 지원 사업과 R&D 사업으로 나눠 가지고 설명을 드리고 있죠. 그렇게 나눠 가지고 얘기를 드린 이유가 있습니다. 지원금은 정부에서 대가 없이 그냥 지원해 주는 거예요. 반면에 R&D, 연구개발 자금은 물론 대가 없이 지원해 주기는 합니다만 대부분의 R&D 과제 같은 경우에는 경상기술료라는 게 있습니다. 경상기술료라는 게 뭐냐? 정부에서 예를 들면 2억 원을 지원했다. 그러면 중기부 같은 경우에는 과제가 종료되고 난 그 해부터 5년 차까지 5년에 걸쳐서 지원받은 금액의 최대 20%까지를 나눠서 정부의 기술료로 내는 개념입니다. 그런데 그게 이제 뭐 5년에 걸쳐서 20%를 균등하게 나눠가지고 내는 개념이 아니고요. 사업계획서를 쓸 때 우리가 생각하는 예상 매출 중에서 이 기술이 몇 퍼센트 정도 차지할 것 같다라는 구성비를 적어서 내게 되어 있습니다. 그 구성비와 실제로 그 해에 발생한 매출을 곱해서 해마다 경상기술료를 내게 되죠. 그러니까 뭐 매출이 낮으면은 어떤 애는 경상기술료를 거의 안 내고 지나가는 경우도 있을 거고, 매출이 아주 높게 나왔을 경우에는 경상기술료를 많이 내고 지나가는 해도 있을 겁니다. 어쨌든 창업진흥원에서 지원하는 창업지원금 같은 경우에는 지원금을 받으면 다시 내는 일은 없다. 반면에 중기부, 산자부, 과기부에서 받는 연구개발 자금일 경우에는 대부분 받은 돈에서 일정 부분을 일정 기한 동안 나눠서 낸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지원금과 R&D 자금의 큰 차이점이 있는데요. R&D 자금은 새로운 기술을 개발하는 거거든요. 근데 그 기술을 개발했을 때 어떤 결과물이 나올 것이냐를 미리 정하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어떻게 정하느냐? 정량적인 성능 지표를 미리 설정하도록 합니다. 그래서 그 내가 적어놓은 정량적인 성능 지표를 달성했으면 성공, 달성하지 못했으면 그냥 완료 내지는 실패 판정을 하게 되는데, 실패 판정을 했다 그래서 무조건 기업에게 불리하게 작용하지는 않고요. 성실 실패 제도라는 게 있어서 연구 과정이 특별한 문제가 없었고, 그리고 과제 자체의 도전성이 높은 경우에는 성능 지표를 완전히 달성하지 못하더라도 쉽게 그냥 실패 판정을 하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요, 이제 중복성 검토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창업진흥원 사업은 하나의 창업진흥원 사업을 지원받고 있으면 또 다른 창업진흥원의 지원 사업을 하지 못하는 겁니다. 예를 들면 청년창업사관학교라고 불리는 창업 성공 패키지를 선정받아 가지고 진행하고 있다면 초기 창업 패키지를 수행하지 못하는 겁니다. 반면에 이제 하나가 끝나고 다음 걸로 넘어가는 데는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예를 들면 예비 창업 패키지 지원 사업에 선정이 돼서 기간이 종료됐고 바로 연달아서 초기 창업 패키지를 신청해 가지고 선정받으려고 한다면 그거는 중복성의 문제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연구개발 과제, 중기부, 산자부, 과기부 같은 경우에는 NTIS라고 하는 정부에서 연구개발 과제를 종합적으로 관리하고 검색하는 서비스가 있는데요. 그 NTIS 서비스 사이트를 통해 가지고 중복성 검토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비슷하거나 동일한 연구 과제를 가지고 중기부도 신청을 하고 산자부도 신청하고, 그래서 둘 다 선정이 되면 둘 다 해야지 라는 생각을 가진 분들이 혹시 있을지 모르겠는데, 동일한 테마, 동일한 내용을 가지고는 중복성 검토에서 걸러지게 됩니다. 선정이 된다고 하더라도 선정해서 협약까지의 검토 기간이 있는데요. 그 기간에 이런 중복성 검토 같은 것들을 진행하게 됩니다.
이제 창업 단계에 이런 자금들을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느냐. 방식이 조금씩 다릅니다. 창업진흥원에서 지원하는 지원 자금 같은 경우에는